시엠립에서 42km 떨어진 김리네 농장에 가고 있어요. 오늘 농장에 가서 정자 짓는 일을 도와줄 거예요.
오빠 후회 안 나가?
왜 안 하지?
자, 알았어.
진짜. 아,
저 카라바오
김이랑 음료수 하나씩 먹고 가려고요.
가요.
네, 에너지 드링크예요. 캄보디아의 카로바오라고 우리나라의 박카스랑 비슷해요. 김미랑 가방 위치 바꿨어요. 빨간 가방을 뒤로 보내고
검은 가방을 앞에 넣어요.
갖고 갈 짐이 많네요.
네, 우기라서 방수 가방 필요해요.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래요.
네.
가자, 또! 이제 농장까지는 22km 정도 남았어요.
쉣, 오빠, 뭔 얼굴 달라.
와, 먼지!
얼굴 팔아.
오! 아, 여기 시장이야.
음식 필요할 때, 야채 그런 거 필요할 때 여기 와. 12kg까지.
이제 흙길로 들어왔어요. 농장까지는 한 7km 정도 남았다고 하네요.
엄마가 얼음 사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잠깐 멈춰서 얼음 사고 있어요.
삐뽀한. 끈. 우와, 얼음 무겁다, 야, 씨. 가자. 2km 정도 남았네요, 이제. 거의 다 왔다, 이제. 맞지? 아, 김야 괜찮겠나? 길이 험하네, 여기는.
이거 있으면 깨끗하게 발이 안 더러워져. 좋아, 나 이거 개 좋아.
김야 얼음 다 녹는 거 아이가? 빨리 가야겠다.
아니야.
와, 길이 장난 아니네.
농장에 도착할 때 우리 엄마 아빠가 웃을 거야. 왜냐하면 오빠가 외국인이 여기까지 온다니 예상도 못하는 일이야.
진짜? 아, 왜?
외국인 처음이야 여기.
김리 농장에 다 와간다고 하네요. 한 이제 100m 정도 남았대요. 시엠립에서 42km 떨어진 김리네 농장에 도착했어요. 쭈립스! 오늘 저기 보이는 정자에서 잠을 잘 것 같아요.
얼굴에 먼지 많잖아.
괜찮은데?
아니야, 씻어!
아.
나이가 많이 먹으니까 시골에 사고 싶어. 시내에 사고 싶지 않아. 사람 너무 많아.
무슨 과일이야?
오렌지.
김리가 오렌지 맛있게 깎아줬어요. 증아.
포장. 위에.
덮어. 날씨가 심상치 않네요. 비가 올 것 같아요. 김리가 안에 들어가서 끈을 묶고 있어요. 비가 많이 와서 안으로 들어왔어요.
비 오니까 좀 덥지?
비가 갑자기 많이 오네.
간지러워.
목이 물렸나? 김리가 더워가지고 지쳐서 누워있어요. 비가 그쳤어요. 금방 그친다. 이제 비가 그쳐서 정자 만들기를 시작할 거예요. 김리 잘한대. 잘하는 거 맞지?
맞는 거 같아요. 엄마가 나보다 잘해.
아, 그래? 먼저 드릴로 구멍을 뚫고 못을 박을 거예요.
빼. 됐다, 됐다. 어우, 잘한다.
등은?
건무디 더 담아야 돼. 아니면 바람이 강하게 바람에는 쓰러질 것 같아.
아, 그래서 못을 더 박는 거구나. 네, 제일 잘하시네.
야, 왜 안 들어가노?
간다, 간다. 들어간다. 역시. 부탄으로 할 수 있어. 근데 저거 작아서 힘이 없는 거야.
응.
오케이.
제가 들어갔어. 와.
와, 오케이. <laughs>
오렌지 우유.
와우.
아,
어머니 아버지 드려야지.
응. 살아있네.
네, 저기 기둥에 못을 다 박았어요.
모기 많아. 네, 우리한테는 안 봐. 그래서 엄마가 에? 모기가 왜 나한테만 오는 거지? 아빠 계속 엄마한테 설명, 설명하고. 이제 얘대나 얘대?
<laughs>
줄자 안 가지고 와서 어려워. 엄마가 가지고 해달라고 그랬는데 깜빡했어.
줄자 대신에 저 파이프로 치수 재면서 하고 있어요. 오, 뭘 신나?
체리. 당연하지.
오, 군. 어우, 쓰다.
이거 나한테는 맛있어. 좀 싱고, 좀 싱겁고, 좀 달고 좋아. 근데 엄마가 맛없다고 생각해.
나도 좀 별로던데.
난 좋아해. 이제 좀 어디 놀러 가도 돼. 엄마가 그랬어.
김리랑 산책 가려고요. 밑에 땅에 가시가 많다고 장화 신어야 된다고 하네요.
이거 신어. 오, 쉣! 모기 아니야? 아, 아파. 오빠 모기 많아, 이거. 더 시켜.
알았어.
캄보디아 사람들이 숲에 들어가면 뭐 이거나 칼, 뭐 들고 가야 돼.
김리랑 산책 가고 있어요.
어?
쟁
아, 이거만 발라놔도 벌레 안 들어올 것 같은데 굳이 그것까지 해야 되나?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응.
자팩이야. 괜찮아, 이렇게.
응.
심심하지?
응.
안 돼.
너가 있잖아.
내가 오빠의 인터넷이야.